누가 요한복음을 복음서라고 한단 말이야. 구약 성경에 있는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과 같다. 구약의 복음서다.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어요. 그 시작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clears throat> 그 시작은 <clears throat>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누구라고요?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가장이 있었어요. 육신의 가장, 남편이 있었고, 거기에 나오미라고 하는 여자가 부인이 붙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서 두 아들을 낳았어요. 따라서 길룐, 말룐. 그러면 합하면 가족이 몇 명이요? 네 명이 어디에 살았느냐 하면 예수님이 태어난 베들레헴이야. 베들레헴. 따라서 합니다. 베들레헴. 이 베들레헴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베들레헴에서 네 식구가 아주 행복하게 살았다 이거야. 이해되시면 아멘. 그러면 이 베들레헴이 무엇인가? 베들레헴은 이것은 히브리어 원어도 그렇고 헬라 원어도 그렇고 이 베들레헴은 뭐라고 하냐면 떡집이란 뜻이야. 떡집. 무슨 집이요? 떡집이란 말. 떡집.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어날 때 어디서 태어났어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거야. 이미 벌써 여기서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날 것을 구약이 예언하는 거예요. 떡집이니까. 이해되시면 아멘. 그럼 왜 예수님은 떡집에 태어나야 하는가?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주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요. 이해되시면 아멘. 그럼 요한복음 6장을 다 넘겨봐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떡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베들레헴에 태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경이 그렇게 성경이라고 하는 것이 <clears throat> 그렇게 돼 있다 이거야. 할렐루야. 다 찾으셨으면 아멘. 찾으셨으면 제 <clears throat> 뒤쪽으로 넘겨서 보면은 <clears throat> 53절부터 한번 읽어보시면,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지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담대히 음식이요 내 피는 담대히 음료로다.
또. 자, 잘 보시면 예수님의 출발하는 곳이 베들레헴이라고요. 베들레헴. 어디라고요? 주님의 출발점이 베들레헴이고, 그 다음에 또 구약 성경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요. 다윗. 누구요? 다윗의 출발점이 어디라고요? 왜냐하면 다윗이 그리스도의 예표의 그림자니까. 그래서 베들레헴에서도 출발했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 베들레헴에 의한 영적 의미가 뭔가? 한이 없어요. 신구약에 베들레헴이 주는 영적 의미가 한이 없는데, 그런데 이 엘리멜렉, 따라서 엘리멜렉, 나오미, 길룐, 말룐, 이 사람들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서 베들레헴에서 살면서도 자기가 사는 베들레헴의 그 의미를 모르고 살아요. 누구처럼? 여러분처럼. 이게 요즘 말하면 뭐냐면 교회를 다녀도 예수를 먹지 못하는 자와 같다 이거야. 이런 불량품은 여러분 하나도 없기를 바랍니다. 베들레헴에 살면서도 베들레헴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베들레헴의 의미를 모르는 거야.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지금 다니는 교회가 무엇인지, 예수가 누군지, 하나님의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이신 예수에 대하여 눈이 활짝 열리기를 바랍니다. 믿습니까? 그러나 이 가정은 베들레헴에 살면서도 베들레헴의 의미를 모르고 살아요. 그 가짜 성도란 말이야. 가짜 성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은 가짜가 하나도 없기를 바랍니다. 베들레헴의 떡을 먹자. 따라서 베들레헴의 떡을 먹자. 아멘. 베들레헴에 살면서 베들레헴의 떡을 먹은 사람과 못 먹은 사람은 하늘과 땅이에요. 하늘과 땅이에요. 하늘과 땅이란 말이에요. 오늘 첫날부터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은 다 예수를 떡으로 먹읍시다. 아멘. 옆 사람 다 손잡고 해보자. 예수를 떡으로 먹읍시다. 예수를 먹는 사람과 못 먹는 사람은 표정이 다르고, 따라서 표정이 다르고, 찬송이 다르고, 기도가 다르고, 마음이 다르고, 행동이 다르고, 다 달라요. 다 달라요. 예수를 먹은 사람과 못 먹은 사람은 그 스스로 모든 것들을 다 바깥으로 뿜어내게 돼 있어요. 지금 추석날이 좋고 추석의 흐름이 좋고 명절이 기분이 좋고 하는 이 사람들은 99% 그 사람들은 떡을 못 먹은 사람. 떡을 먹은 사람은 귀신의 명절에 대해서 거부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오늘 여러분 속에서 진정한 귀신의 문화에 대하여 저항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귀신의 문화에 대하여 저항이 일어나야 돼요. 저항. 아멘. 목사님은 뭐 누구한테 들어서, 어릴 때 들어서 추석은 뭐 귀신이고 나쁘고 뭐 들어서 저항이 일어난 게 아니고 성령 받으니까.
성령 받으니까 일단은 향불 냄새가 싫어. 일단은 향불 냄새가 싫고, 내가 왜 중국을 잘 가기 싫어하냐면, 중국은요, 그 기후가 안 좋고, 중국은 원래 그 지저분한 나라이기 때문에 세균을 막으려고 1년 12달 그냥 공항에도 그렇고 어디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향을 피워요. 중국은. 공항에도 있으면요, 그 향 냄새가, 중국 가보면 그런 향 냄새가 난단 말이야. 나는데 아주 기분 나빠. 이 향불 냄새, 우리나라 그 제사향처럼 그런 향 냄새가 중국 가면. 난 중국 가기 싫어해. 미국이나 이 서양의 기독교 문화 쪽으로 가면요, 향불 냄새 안 피워요. 안 피운단 말이야. 그 뭐 중국 가면 그냥 향불 냄새가 온 가는데 다 나요. 그 기신문화인데 대한민국에서도 모든 제사의 향불 냄새를 다 날려버리자. 오늘 우리가 집회해가지고 엘리야의 갈멜산에 집회해서 부르짖고 기도하여 따라해봐. 주여! 해가지고 대한민국의 향불을 다 쓸어버려요. 에이, 더러운 향불 냄새 이거 싹 다 없애버려요. 그리고 추석을 다 없애버려요. 구정도 다 없애버려요. 싹 쓸어버려요. 싹 쓸어. 싹 쓸어서 하나님의 명절이 대한민국의 명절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해보자 이거. 성령 불 세게 받으면. 아멘. 옆 사람 다 손잡고, 자, 성령의 불을 받읍시다. 아멘. 성령의 불 세게 받아가지고, 그래서 잘 보세요. 이게 보면은, 이게 그 복음이, <clears throat> 이 복음이 말이야, 12제자의 복음이 말이야, 마태에 의하여 어디로 갔냐? 아프리카라고 그랬어요. 아프리카로. 어디로요? 아프리카로 간 복음은 마태의 복음이야. 아프리카 갔고, 그리고 중앙아시아로 간 복음이 요한의 복음이야. 요한의 복음. 누구의 복음? 요한의 복음이 뭐냐? 그 칼타고 뭐 안디옥, 이게 다 요한의 복음이야. 요한의 복음이고, 에베소 감독이니까. 그 다음이 인도로 간 복음이 뭐냐? 도마의 복음이야. 도마의 복음. 뭐라고요? 그 다음에 유럽으로 간 복음이 무슨 복음이냐? 바울의 복음이요. 바울의 복음. 뭐라고요? 똑같이 예루살렘에서 출발했어요. 갔는데 전 세계로 뻗어갔어요. 갔는데 아프리카로 간 이 마태의 복음은요, 없어졌어요. 소멸돼서 없어졌어요. 그러면 목사님, 지금도 아프리카 기독교인들 많은데, 에디오피아 같은 데는 기독교 나라고 많은데 없어졌다는 말이 뭔 말입니까? 일단 마태로부터 출발해서 가던 복음은 없어졌고, 나중에 바울의 복음이 다시 아프리카로 돌아 들어갔어요. 그래서 아프리카 예수를 새로 믿은 거예요.
인도로 간 복음도 이것이 무슨 복음이냐 하면 이것이 도마의 복음이에요. 도마의 복음. 누구의 복음? 그 도마의 복음도 없어졌어요. 다 소멸됐어요. 소멸됐는데 이 도마의 복음 있잖아. 인도도 기독교인 많아요. 많이 믿는데 그러면 있지 않습니까? 아니야. 도마의 복음은 없어지고 나중에 서양 선교사들이 다시 인도를 갔어요. 가가지고 다시 복음을 일으켰어요. 믿습니까? 그리고 중앙아시아의 복음 이거 요한의 복음 이것도 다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구상에 남아있는 복음은 오직 바울의 복음이에요. 그러면 주님이 바울만 지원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주님이 바울만 지원했는가? 잘 들으세요. 바울의 복음과 다른 제자들의 복음이 뭐가 다른가? 바울은 성격 자체도, 바울은 원래 성격 자체도 바울은 아주 샤프해. 바울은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분명한 사람이에요. 봐요. 바울도 봐요. 예수 믿기 전에 사울로 있을 때도 예수가 부활했다는 말을 사람들이 전파하니까 그때 구원받기 전에 바울은 그것이 거짓말이란 말이야. 거짓말하는 놈은 보고 보통 사람 같으면 아이 저 새끼들 거짓말하고 다녀. 예수가 부활했대. 아이 개새끼들이네. 그리고 그냥 집에 가. 바울은 못 참고 돌 가지고 죽여야 돼. 이렇게 바울은 모든 데 대하여 적극적인 거예요. 이해되시면 분명한 거예요. 선과 악에 대하여 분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그 바울의 그 기질이 나중에 예수 믿고 나서도 바울의 그 기질은 그대로 남아있어 가지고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거야. 따라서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말하거나 타협하거나 따라서 개지랄 떨면 죽어. 따라서 죽어. 바울은 용서 안 하는 거야. 뭐 교회가 부흥되고 안 부흥되고 교인들이 뭐 욕을 하고 안 하고 필요 없어요. 바울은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필요 없다 이거야. 아멘. 복음에 대한 선명성을 바울은요 목숨 걸고 밀고 나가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울에게만 계속 밀어주는 거예요. 성령이 바울을 집중타로 밀어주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이 성령의 지지를 받기를 원해요? 추석 때 시골 간 놈들은요, 이번에 간 놈들은 절대 성령이 지지 않아요. 그래, 추석 때 되면 글로 바람이 불고 주일날 되면 교회로 오고 성령이 밀어줄 것 같아. 성령이 전광훈 목사만 밀어줘요.
전광훈 목사만 밀어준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이 시대 여러분들은 다 이단이 돼야 돼. 이단. 이단이 돼야 되는데 이단도 종류가 두 가지요. <clears throat> 예수님을 나사렛 괴수 이단이라 그랬거든. 예수님 그 당시에. 왜? 예수가 이해가 안 되니까. 바울을 또 이단이라 그랬어요. 바울을 이단이라 그랬어요. 그 당시에. 이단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들에게 이해 안 되면 이단이라 그래요. 이 세상이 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이 다 무너졌기 때문에 교회도 무너졌지. 다 변질 다 됐지. 그러니까요, 뭐 신천지 하나도 못 이겨가지고 말이야. 동성애 이슬람도 하나 못 이겨가지고 말이야. 어? 삐릿삐릿하고 말이야. 응? 그러나 사도 바울처럼 복음을 위하여 순교의 정신으로, 다섯 순교의 정신, 순교의 정신을 딱 서면 성령이 강타해줘. 성령이 밀어주셔. 그래서 지구촌에 남아있는 복음은 바울의 복음밖에 없어요. 바울의 복음. 누구의 복음이요? 이 바울의 복음이 다 없어진 지역을 다시 한 바퀴 돌았어. 아프리카 돌고 다 돌아가지고 바울의 복음이 지금 전 지구촌을 강타하는 것은 하나님이 타협하는 복음은 지지 않는다 이거예요. 나머지 인도에 온 도마의 복음은 원래 도마는 은혜 받기 전부터 의심이 많은 사람이야. 그래서 인도에 온 이 도마의 복음이 시원찮아 가지고 현지 문화와 그게 간음죄를 범한단 말이야. 이게 영적인 간음죄란 말이야. 현지 문화 말이야. 현지 명절 뭐라고요? 한국 같으면 뭐냐? 추석 같은 거 이런 거. 현지 문화, 현지 풍습, 현지의 명절 이거 하고 섞인단 말이야. 타협한단 말이야. 로마 천주교가 왜 타락한지 알아요? 기독교가 로마에 들어오기 전에 원래 있었던 로마의 토속 종교가 있었어요. 원래 니므롯 종교라고. 그거하고 섞어버렸어. 타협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로마가 망하는 거예요. 로마 교회가. 하나님은 현지 문화와 타협하는 사람은 이것은 영적인 종교적 간음죄로 보기 때문에 하나님은 쓰지 않는다. 이해되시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옆 사람 다 손잡고 해봐요. 타협하지 맙시다. 타협하면 안 돼. 일사각오로 가자. 일사각오로. 일사각오로. 죽도록 싸우다가 쓰러진 후에 우리는